구독, 좋아요, 알람 꾹!
제가 작년 10월 달에 소나무 쉽게 전지하는 법으로 올렸던 소나무입니다. 그래서 지금 6월 오늘 11일 순 자르기를 하러 지금 왔습니다. 이렇게 전지를 하면 단이 잘 형성되고 올해 순자르기만 하면 풍성한 조형소나무로 재탄생할 겁니다. 그럼 작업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층을 형성한 단, 그렇죠? 층을 형성한 단, 층을 형성한 1단, 2단, 3단, 4단. 이렇게 그거를 기준으로 이제 순 높이를 맞추는 겁니다. 쫙, 여기도 쫙. 이렇게. 올해는 가지가 별로 없어서 순자르기 할 게 별로 없는데 내년쯤이면 많이 생길 겁니다. 이렇게. 그리고 가운데 세력질에서 한번 잘라주고, 그 다음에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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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력지. 이렇게 이렇게 세력지, 가운데 세력지, 싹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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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둑, 가운데 세력지, 세력지. 지금 제가 세력지를 자르는데 작은 나무니까 제가 자르는 거지, 큰 나무는 작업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냥 패스하고 있습니다. 세력지. 일단 단만 잘 돼 있으면 문제 없습니다. 작업하는 데는 문제 없고, 세력지 소순가지가 됐고 쳐야 되겠습니다. 세력지, 소순가지, 세력지. 가지가 없을 땐 좀 가지를 여러 개 놔두셔야 풍성한 맛이 있으니까 두 개, V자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적당히 한 세네 개 남기셔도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가지가 없는데 다 잘라버리면 어떡합니까? 그쵸? 당장도 보기 좋아야 되니까 이렇게 세력지 싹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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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잘랐더니, 전지를 했더니 이렇게 새순이 옆에서 돋아나기도 했죠. 이렇게 해야 싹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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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둑. 진딧물이 많아서 빨리 좀 해야 되겠습니다. 싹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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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둑. 양손가위로 하시면 더 빨리 하시겠죠. 이렇게 자르고 제가 가을쯤에 한번 영상을 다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력지 소승가지 딱딱, 세력지 세력지 딱딱, 세력지 딱딱딱. 연결했더니 이렇게 세 가지가 또 나왔고, 올해 제가 이제 또 순을 잘랐으니 또 나올 거고, 1, 2년 정도면 이 단에 이게 단에 수형이 형성될 겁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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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대신에 전지를 하시고 순자르기를 하셔야 되겠죠. 멀리서 한번 찍어주세요. 멀리. 아따. 이상 홍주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띵.